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6월 20일 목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어제 이제 뉴욕 시장은 그 노예 해방 기념일이기 때문에 휴장을 했죠. 그래서 미국 시장은 열리지 않았고, 대신 그 유럽 증시는 정치적인 불안이 요새 이제 그 극우파가 자꾸 득세하면서, 특히 이제 프랑스, 그래서 이 정치적인 불안 속에서 반도체 관련이라든지 뭐 기술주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좋지가 못했어요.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이제 그 출발할 때 그렇게 뭐 상큼하게 출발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0.17% 정도 상승한 상태. 그렇지만 지수로는 2802포인트예요. 그러니까 2800을 이제 넘어서면서 출발을 했죠. 그리고 나서 외국인하고 기관의 매수가 계속해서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이어지면서 지수는 조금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그 상승 자체가 좀 제한받는 그런 모습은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4,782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이 1,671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5,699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코스피 지수는 2년 반 만에, 종가 기준으로 2년 반 만에 2807.63포인트를 기록을 함으로 해서 2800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어제보다 0.37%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합권에서 출발을 했는데, 코스닥은 오늘도 이제 개인만 샀고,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해서 파는 그런 모습이 오늘도 어제처럼 똑같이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수는 시간이 흐를수록 좀 내려앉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584억을 순매도했고, 기관도 822억을 순매도했고, 개인만 1,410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제 양봉이 계속해서 이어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각각의 그 이동평균선들이 소위 말하는 정배열을 좀 이렇게 굳혀가면서 추세적으로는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양새를 띠고 있고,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오늘 이제 음봉이 다시 또 나왔어요. 그래서 시장의 조정이 조금 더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2800을 넘어서긴 했지만 코스피가 최근의 흐름을 보면 대형주가 많은 이제 코스피 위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 환율은 달러당 1384원 60전에 끝나면서 어제보다 2원 80전이 오르면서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총 상위 종목에 대한 각 주체별 움직임을 보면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샀어요. 외국인은 3,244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1,595억을 순매수했습니다. 반면에 SK하이닉스는 외국인 364억을 팔았고 기관도 77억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한 거는 삼성전자, 그 다음에 KB금융 133억, 120억 이렇게 금융 쪽에 이제 많이 샀고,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47억, 26억 이렇게 샀습니다. 반면에 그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한 거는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기아, 셀트리온, 네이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오늘 이제 에코프로비엠하고 에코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어요. 에코프로비엠이 외국인 337억, 기관이 148억, 에코프로는 외국인 90억, 기관은 3억 이렇게 이제 팔았고, 반면에 알테오젠은 뭐 많지는 않지만 외국인 6억 사고 기관도 48억을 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HLB는 외국인은 15억 사고 기관은 뭐 1억도 안 되게 조금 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보면은 이제 특히 딴 거 얘기하기 전에 먼저 이제 반도체 얘기를 하면 반도체 제조하는 3사가 모두 올랐는데 오늘은 이제 DB하이텍이 반도체 섹터를 견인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그래서 이게 테슬라 뉴스 보셨지만 테슬라 반도체 위탁 생산 추진 소식 때문에 계속해서 DB하이텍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어제 이제 그 출산장려 대통령의 그 저출산 문제 해결하는 방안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오늘 이제 그쪽 관련들이 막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애들이나 애들용 뭐 캐릭터 상품 만드는 회사서부터 뭐 소위 말하는 기저귀, 그래서 유아 위생 관련, 그 다음에 이제 뭐 늘 그렇지만 이게 같이 움직이는 뭐 교육 뭐 이런 쪽도 같이 움직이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대왕고래가 다시 또 움직였는데, 오늘은 이제부터 대왕고래는 엑슨모빌과 관련된 관심이 좀 증대되면서 그쪽으로 좀 움직였어요. 한국가스공사 뭐 당연히 그렇고, 한국주철관, 또 코오롱글로벌, 이거 코오롱글로벌도 오늘 상한가 쳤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고체연료 전지 쪽에 있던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오늘은 이제 그쪽보다는 대한개미 쪽으로, 그래서 엑슨모빌에 이게 사전에 벤더 등록을 하고 또 에이전트 계약을 진행 중이다 이런 소식 때문에 한선 엔지니어링도 많이 올랐습니다. 뭐 아무튼 오르면 되죠. 그 밖에 이제 영일만 고속도로, 이게 또 발표됐죠, 오늘 대통령이. 그래서 이제 거기에 관련되는 뭐 동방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 그래서 요새는 이제 뭐 그냥 이슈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실현 여부는 조금 다른 거지만 일단 이슈 나오니까 시장에서는 이제 움직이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신경 써서 봐야 될 게 SK이노베이션이 SKENS하고 합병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오늘 많이 움직였는데, 이거는 뭐 검토는 한다. 검토는 하고 있지만 결정된 바 없다. 그래서 이제 재공시하겠다. 한 달이죠. 그러니까 한 달 내에. 이렇게 얘기가 나왔지만 오늘 이제 많이 오르고 외국인 기관 전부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중에 일부인데 요새 이제 그 유행처럼 바이오에서 그 임상이 예정돼 있는 바이오들 주로 이제 올라요. 그래서 임상이 뭐 어떻게 됐다 뭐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뭐 리가켐 바이오나 뭐 지놈 앤 컴퍼니 뭐 이런 것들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오늘 좀 움직였고, 자동차는 오늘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도 뭐 현대차는 외국인들은 사고 기관은 팔고 그랬지만 기아는 이제 양쪽 주체가 다 팔긴 했지만, 이런 거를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아직 기조가 살아있잖아요. 수급 라인이. 그러니까 뭐 이제 오늘 한 번 접은 것 때문에 이제 끝났다 이렇게 매매원칙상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보시는 거를 이제 빨리 깨우치고 어디까지 내가 기다려야 되느냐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손해보험, 생명보험 이런 거 다시 이제 CSM, 그 계약 마진이 늘어났다 이러면서 이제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이제 정리해 보면 이 외국인 매수 때문에 이제 그 지수가 2800을 넘었는데 코스피가. 근데 여러분 아시면 외국인들은 자기네가 이제 딱딱 사는 종목만 집어서 사죠. 그런데다가 이제 끊임없는 그 단기성 이슈가 이제 계속 나와요. 요새 뭐 보면 하루에도 몇 개씩 막 쏟아져 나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히려 시장을 좀 혼란스럽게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느끼게 하는 하루였다. 그래서 이제 시장이 한쪽은 그렇게 코스피를 따라서 이렇게 대형주 움직임을 가져가고, 한쪽은 또 이슈를 따라서 막 이렇게 돌고 있고, 이런 게 이제 같이 나타나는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 좀 들어가 보면 오늘은 이제 제가 요새 주변에서 많이 듣는 얘기를 가지고 뭐 시장이야 오늘은 사실 시장의 특징이 없고 어제 이제 미국 시장 쉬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제 쉬어가는 장이다 이렇게 봐야 되죠. 방향 설정이 어렵죠. 근데 이제 요즘 엔비디아가 여러분 이제 그 뉴욕 시장에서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을 제끼고 이제 시총 1위가 됐잖아요. 늘 그렇지만 이제 뭐 이렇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이쯤 되면 아, 이게 애진혁이 엔비디아를 샀었어야지 되는 건데 괜히 헛짓하고 다녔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뭐 한쪽에서는 좀 부럽기도 하고 후회도 있고 뭐 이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주식시장에서 어떤 게 스타주로 등극을 하면 꼭 그런 얘기가 이제 뒤따라서 나오죠. 그래서 금년에만 뭐 얼마가 올랐네. 아, 그러면 뭐 금년에만 샀어도 되는 건데, 역시 뭐 국장은 이제 끝났고 미장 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유행처럼 요새 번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그냥 뭐 흔치 않게 시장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나도 이제 미장 간다. 국장 떠난다. 뭐 그렇죠. 근데 뭐 우리가 주식 투자해서 돈 벌기 위한 건데 뭐 미국장이 아니야, 뭐 불법이 아니면 어디는 못 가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가야죠. 근데 이제 가는 거라면 이건 진즉에 가서야 맞는 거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뭐 국장 주식도 하고 미국장 주식도 미국 주식도 하고 뭐 그걸 포트폴리오 상에 분산해 놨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은 이제 제가 여러 번 드렸어요. 그러니까 돈 벌기 위한 건데 뭐 몸은 어떠냐. 그리고 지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사실은 뭐 미국 주식도 하고 계시고 또 우리나라 주식도 하고 계시고 동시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사실은 현실입니다. 근데 이제 조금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 이렇게 너무 많이 생각보다 많이 너도 나도 이제 미국장 간다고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이게 왠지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게 늘 그렇거든요. 이렇게 여러 사람이 막 얘기하고 온 동네 다 알고 정말 그럴 때 되면 이 별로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서 뭐 늘 그런 거지만 이게 미국장이라는 게 갔으면 뭐 일찍 갔어야죠. 뭐 그렇게 가기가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근데 이제 엔비디아를 보고 나서 아, 그러니까 이게 모든 그 생각이 엔비디아에 꽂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가 저거를 엔비디아에 내가 다 투자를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제 이런 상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해서 소위 팔자를 고칠 수 있다는 얘기를 할 정도가 되는 그 대박, 10배 이상 올라야 되죠. 그 이하면 아니고 대박이 나려면 소위 말하는 어떤 방법이야지 갑자기 이게 부자가 되느냐, 이거는 몰빵을 해야 돼요. 좀 웃기는 얘기지만 몰빵을 하고 내가 쓸 수 있는 모든 레버리지를 다 갖다 써야 돼요. 할 수 있는 거를 다. 그러니까 우리 소위 말하는 풀로 실어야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만약에 예측한 대로 되면 좋은데 이게 빗나갈 경우에 그 데미지는 진짜 상상하기도 싫을 정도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 간다고 해서 미국 시장에 간 모든 분들이 소위 말하는 이 킹비디아를 갖고 있는 거냐? 또 그렇지 않아요. 또 그거 보면 시장이라는 게 참 묘해서, 그래서 미국 시장을 가서 미국 시장 간 분들은 전부 다 그 엔비디아, 킹비디아를 풀로 다 싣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시장은 항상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남이 돈 번 거나 성공 사례를 얘기할 때는 항상 어떻게 생각하냐면 최저점에서부터 시작돼 갖고 최고 가격까지 가는 그런 시나리오를 항상 그리고 얘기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시장은 늘 그런 겁니다. 항상 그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텐버거, 텐버거 하는 10배가 넘는 얘기거리가 이제 막 나오고 막 이렇게 되면 이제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막 흥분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기억을 더듬어 보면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엄청나게 삼성전자가 막 이렇게 뛰고 그러면서 그때 이제 그런 거 많이 나왔잖아요. 내가 이제 언제 삼성전자에 몰빵을 했는데 <laughs> 그 동안의 과정은 전혀 얘기하지 않고. 근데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또 찬찬히 생각해 보면 그럼 진짜 주식 투자를 해서 인생을 완전히 그 팔자를 고칠 수 있는 대박이 나야지 이게 주식 투자를 잘하는 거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대박을 쫓으면 그만큼 리스크가 커지는 거 아니에요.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그게 리스크가 안 돌아올 때는 좋은데 리스크만 리턴으로 돌아올 때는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집 있고, 그 빚 없고, 그리고 뭐 대체적으로 건강하고, 대체적으로 건강한 게 뭐 감기 걸리고 이런 건 말고요. 그러니까 돈이 엄청 들어가거나 거의 불치병, 난치병에 가까운 고민거리가 없다면, 그런 병이 없다면, 그게 이제 일반적인 겁니다. 그냥 집 있고, 뭐 빚 없고, 큰 그런 병 없고, 그러면서 이제 주식 투자를, 아, 내가 이게 좀 주식 투자 해야 되겠다, 주식 투자를 하는데, 그 주식 투자하는 그 규모가 한 2, 30억 너무 많나요? 그럼 그냥 일반적으로 한 10억이라고 좀 낮춰서 얘기를 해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10억 좀 한다. 그러니까 집도 있고, 집 걱정 안 하고, 빚도 없고, 대체적으로 건강하고, 그런 사람이 한 10억 정도를 가지고, 여윳돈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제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인데, 이게 우리가 이제 분기 수익률 목표로, 분기마다 한 20% 정도 수익률을 목표로 한다. 이제 제가, 그렇게 얘기했고, 제가 보니까 얼음잡아 우리 1분기에 굉장히 백만개미 스쿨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도 나쁘지 않고요. 지금도 뭐 엄청나게 많이 오르는 것들 다 있잖아요. 물론 이제 뭐 헤매고 있지만 헤매는 게 폭락하거나 그러지는 않는 거니까. 이제 그래서 20%를 목표로 우리가 운영을 하면은, 그냥 간단하게 계산하면, 1년에 8억 번다. 근데 뭐 이제 중간에 실수도 있고 또 뭐 복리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실수가 있다고 해도 한 5억 정도 번다. 뭐 이제 이렇게, 보수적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어떤 분은 에이, 뭐 5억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지만, 적어도 뭐 그냥 내 살집 있고 빚이 갚아야 되는 빚이 없고 대체로 건강하고 그런 데서 1년에 한 5억에서 8억 정도 번다. 그러면 사실 그거보다 돈이 훨씬 많은 부자들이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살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사람에 따라서는 나름대로 또 인생을 더 풍요롭게 살 수 있는 또 재주를 가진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참 재밌게 인생을 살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투자를 하다가 어떤 종목이 생각보다 많은 대박을 내주면 그건 thank you죠. 그렇지만 처음부터 우리가 대박을 쫓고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쪽박이 먼저. <laughs> 그게 이제 증시 격언에 있어요. 대박을 쫓으면 쪽박이 먼저 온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대박을 하려면은 굉장히 많이 우리 나름대로 리스크를 걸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주변에서 주식 투자 이제 성공 사례로 많은 분들을 우리가 이제 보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100만 원 갖고 시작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 슈퍼개미 됐다 막 이런 분들, 저도 이제 웬만한 분들 다 알지만 그분들의 경우는 운이 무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high risk high return을 걸었을 때 그게 전부 리스크는 안 오고 리턴으로, 수익만 리턴으로 온 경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아, 그분들은 로또를 사도 부자가 됐을 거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이거를 주식 투자를 하는 그 목적이 이렇게 막 슈퍼개미가 된다든가 막 갑자기 뭐 인생을 뒤바뀌어 놓을 것 같은 그런 목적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지 않나 하는 말씀을 이제 제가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너무 이제 막 이슈가 막 이거 나오고 저거 나오고 그러는데 이슈는 그냥 이슈예요. 여러분 아시지만 이슈는 그냥 이슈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어느 정도 내 투자 포션에서 일부 정도를 가지고 또 거기에 걸맞는 이슈니까 거기에 맞는 기대 정도를 가지고 투자하는 거는 괜찮죠. 그렇지만 이 이슈가 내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다고 여기다가 소위 말하는 몰빵에다가 레버리지 풀로 걸고 이런 거는 그럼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템버거가 하루아침에 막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나중에 지나서 봐도 그 템버거가 됐다는 종목들은 지금 돈을 벌고 있고 앞으로도 돈을 버는 기업이에요. 그거 하나는 분명해요. 그거는 변함없는 사실이니까 우리가 이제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중요한 게 무슨 우리가 국장을 가냐 미장을 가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나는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인가를 결정짓는 게 좋죠. 아니, 그러니까 뭐 하는 건데, 아니 뭐 아니면 말고 뭐 이렇게 해서 인생 대박 걸고 풀로 몰빵 쳐서 레버리지 다 얻어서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그거는 만약에 잘못됐을 때 모든 책임은 본인이 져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미장이냐 국장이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가, 그런 거죠. 괜히 뭐 국장이 나빠서 내가 돈을 못 벌었다. 아니 요새 잘 가는 거 많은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느냐 이거죠. 다. 그 다음에 이제 세제 문제 때문에 뭐 세제 때문에 사람들이 떠난다. 세제 실제로 실효되면 그때 떠나요. 근데 돈이 그렇게 막 미리 생각하고 떠나는 거는 돈 없는 사람이 하는 생각이에요. 없는 사람이. 그러니까 없는 사람이 더 난리를 치는 거죠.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집 있고 빚 없고 건강하고 그 다음에 여유자금으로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막 죽을 둥살둥 해갖고 풀로 몰빵 치고 그렇게 하겠어요? 그게 더, 그러니까 그게 왜 우리 속담에 있잖아요. 떡 못 치면서 안반이 나쁘다고 한다. <laughs> 그런 말 있죠. 안반 나무란다.
떡 못 치는 건 자기 재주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매 원칙 이런 거 잘 지키고, fundamental analysis로 종목 대상 골라놓고 그 중에서 매매 원칙에 따라서 매매 타이밍을 잡고, 매매 타이밍이라는 게 뭐예요? 매수와 매도죠. 그 결정진 타이밍을 잡고 이렇게 해도 남부럽지 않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왜 무리하면서 그렇게 하려고 하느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따지고 보면 마음가짐이에요. 똑같은 매매 원칙을 가르쳐 드려도 어떤 분은 그걸 잘 적용하고 어떤 분은 그걸 자꾸 위반해요. 그거 이제 자기 편한 대로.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떻게 투자하고 있고 나의 투자 목적이 무엇인가를 먼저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오늘 이제 좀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저는 또 내일 잠깐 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